안녕하세요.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보시는 이 수세미가 이미 영상에 올라가 있죠. 음, 그런데 이제 우리 왕초보분들이 좀 더 자세히 잘 보면서 뜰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네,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흰 바탕에다가 이렇게 이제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떴죠. 노란 바탕에다가 한번 색을 넣어 봤어요. 요렇게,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요 색을 바탕색으로 하고 노란색을 한번 넣어서 네, 떠보도록 할게요. 바늘은 오와 육 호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먼저 바늘 오 호 가지고 뜹니다. 사슬코를 여섯 코를 떠주세요. 사슬 여섯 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를 했죠. 그러면 처음에다가 빼뜨기를 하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사슬 네 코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사슬 세 코는 기둥코고 사슬 한 코는 이제 건너가는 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슬 한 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이렇게 해서 열 개를 만들어주면 돼요. 기둥 사슬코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열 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열 개, 열 개가 됐죠? 그러면 마지막에 사슬 한 코. 그런 다음에 처음에 기둥 사슬 네 코를 했죠. 하나, 둘, 세 번째 한 코 놔두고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사슬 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 사슬 다섯 코의 어, 길이가 맞을 수 있는 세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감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여기다가 풍덩 넣어서 한번 두 가닥을 한번 빼고요. 그 다음에 또 두 가닥을 한번 더 빼고 또 두 가닥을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을 뺐어요. 그래서 세길 긴뜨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감았죠. 그러면은 이제는 여기 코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코에다가 넣어서 한 번, 또 세 번을 빼는 거예요. 두 가닥씩 세 번. 한 번 뺐죠. 둘, 셋. 두 가닥씩 세 번을 뺐어요. 그러면 이제 모아 빼기 합니다. 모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코를 했죠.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주세요. 세 번 감아서 이번에는 여기 코에다 넣어주세요. 코에다가 넣어서 한 번, 또 세 번 감아 긴뜨기니까 세 번을 빼줍니다. 둘, 셋. 두 가닥씩 세 번을 뺐죠. 그러면은 또 하나, 둘, 셋. 세 번 감아서 이제는 여기에 풍덩. 그리고 또 두 가닥씩 빼주세요. 하나, 둘, 셋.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 둘, 셋. 여기 코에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두 가닥씩 세 번 빼고 이제 또 모아서 빼줍니다. 모아서 뺐죠. 그러면 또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얘들을 반복해서 하는 거예요. 얘들을 하나, 둘, 셋. 세 번 감아서 여기 코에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세 번 감아서 풍덩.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 감아서 코에 넣어줍니다. 하나, 둘, 셋. 모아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둘, 이거 세 코 중에서 가운데 코는 지금 풍덩 들어가 있어요. 풍덩. 그리고 세 코 중에서 이 하나, 둘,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는 여기 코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세 코 중에서 첫 코는 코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 마지막 코와 첫 코, 그러니까 요 세 코, 세 코 중에서 마지막 코와 첫 코는 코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코는 풍덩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가운데 코는 풍덩. 그리고 또 이제 여기로 와서 세 코 중에서 마지막 코, 세 코 중에서 첫 코, 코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도 또 세 코 중에서 가운데 코는 풍덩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뜨시면 돼요. 이렇게 뜨면서 여기 끝까지 오면은 이게 열 개가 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열 개가 됩니다. 그리고 건너갈 때는 사슬 일곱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됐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홉 개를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열 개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풍덩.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코예요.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처음 했던 사슬, 기둥 사슬 코 했던 코에다가 넣어주세요. 이렇게 모아 빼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에서는 사슬을 세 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번 감아서 여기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두 번 뺐어요. 그러면 이제 다른 색을 가지고 합니다. 이제 이 부분 실을 연결합니다. 이 실은 그대로 두고요. 자르지 않아요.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슬 네 코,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하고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가 하나, 둘, 세 코 있죠? 세 코가 있어요. 그러면 가운데 코에다가 넣어주세요. 요 바늘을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가운데 코에다 넣었어요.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하나 했죠. 같은 코에 그대로 넣어줍니다. 세 코를 할 거예요. 그래서 모아 빼기를 합니다.
모아 빼기, 사슬 네 코 하나, 둘, 셋, 넷, 풍덩 짧은뜨기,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넷, 한길 긴뜨기 가운데 코에 넣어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들어갑니다. 바늘 들어가는 그곳을 바늘이 어떻게 들어가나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가 한 번, 두 번째 코잖아요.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넣어서 여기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모아 뺍니다. 셋, 모아 빼기, 또 사슬 네 코 하나, 둘, 셋, 넷, 풍덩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한길 긴뜨기 가운데 코에 이렇게 둘, 셋, 모아 빼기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해서 네, 여기 마지막 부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마지막 부분까지 왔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슬 네 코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 빼뜨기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요 실을 가지고 이쪽 실, 바탕실을 가지고 빼뜨기를 한 다음에 이 노랑 실을 한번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사슬 네 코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가서 짧은뜨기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끝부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끝부분에 왔죠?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첫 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끝내요. 이렇게 끝내서 좀 잡아당기고요. 이렇게 뒤로 돌려서 얘를 뒤로 가져오세요. 이렇게 해서 뒤로 가져와서 가져왔으면 왜 가져오냐면은요, 여기에 가만히 두면은 여기가 보기 싫으니까 이 뒤로 가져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 둘이를 얘들을 묶어주세요. 얘들을 이렇게 한 번씩 아니면 두 번 정도 꽉 묶어서 이제 요렇게 한 장을 떴죠. 그러면 이 똑같은 것을 두 장을 떠서 네, 포개일 거예요. 이제 지금 얘가 두 번째 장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코를 한 다음에 그대로 또 여기도 이렇게 떠줍니다. 여기에서 다시요. 여기에서요. 그대로 이렇게 떴죠. 그러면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빼뜨기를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한 장 떠는 것을 가지고 어디서부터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두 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붙이고 요 실을 가지고 한번 짧은뜨기 해주고요. 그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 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요 두 개, 요 두 개를 묶어주세요. 한번 요 실을 묶어줘야지 풀리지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묶은 다음에 그리고 바늘을 육 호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사슬 네 코, 기둥 사슬 세 코에 사슬 한 코는 건너가는 코예요. 하나, 둘, 셋, 넷. 사슬 네 코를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하나, 그리고 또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이렇게. 그리고 한 번 더. 그러면은 다섯 개가 돼요. 한길 긴뜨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했어요. 그러면 다음 칸에는 짧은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다음 칸에 가서 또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한길 긴뜨기, 사슬 한 코, 이렇게 다섯 코를 해주면 돼요. 다섯 개 했죠. 그리고 또 다음 코에 이렇게 다섯 개씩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네, 한 바퀴를 뺑 돌아서 끝부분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요런 네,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이제 끝부분까지 다 됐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가 됐어요. 열 개가 되고 난 다음에 여기 지금 한 칸이 남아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다가 이렇게 짧은뜨기로 연결을 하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처음에 했던 사슬 네 코로 시작했던 곳 있죠. 여기에 가서 하나, 둘, 세 번째에 가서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만들고 싶은 고리를 길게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했죠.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돌려서 또 이쪽에, 이쪽에 첫 번째 코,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그대로 빼뜨기를 해주면 네, 고리가 네, 만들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빼뜨기 하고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네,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네, 이렇게 고리가 잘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고리를 만들었으면 이 고리, 이 실을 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잘못하면 또 풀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실을 가져와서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에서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얘를 이제 이렇게 넣어버리면 털이 다 가려져서 네, 이 안쪽으로 이렇게 풍덩 이렇게 다 넣어버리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얘 이름 감사합니다 수세미가 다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도 예쁘게 떠서 예쁘게 잘 사용해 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